아, 이제 구 연습을 통해서 이제는 사과를 가지고 이제 또 구의 어떤 응용된 모양을 해보는데, 사과도 거의 어떤 뭐 구와 뭐 별 차이 없고, 다만 이제 어떤 이 밝은 면 쪽에서의 어떤 특징만 약간만 표현할 수만 있다면 사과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 그런 거니까, 일단은 어떤 기본 어떤 형태를 위아래 뭐 이렇게 이제 그 어떤 구와 비슷하지만 또 자연물로서 또 이렇게 자연스러운 사과의 형태에 조금 신경을 쓰시면, 그러면서 이제 어떤 여기 어떤 꼬다리라든가 꼬다리의 특징, 뭐 사과의 어떤 붉은기에 대한 이런 거, 그리고 약간 또 이게 이쪽이 좀 말려 들어온 어떤 특징, 이런 거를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어떤 양감을, 양감 스케치를 할 때는 어느 정도 이렇게 어떤 빛에 대한 중간선에서부터 어디서부터 어두워서 그림자까지 오는지 이런 거를 이제 적당하게 파악을 해놓고, 그런 다음에 이제 양감을 이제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양감을 낼 때는 충분한 어떤 느낌이 날 수 있도록 끝이 어떤지를 알게 되면은 어떤 속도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과라는 게 이제 전반적인 어떤 붉은 계열의 색깔이기 때문에 흰색보다는 좀 약간 색을 좀 깐다, 이런 어떤 의미를 가지고 계속 양감을 낼 수 있으면 구할 때와 같이 이렇게 선을 너무 이쁘게 쓰려고 그러지 않더라도 어떤 양감의 이미지만 제대로 낼 수 있으면 어떻게 선을 써도 큰 틀이 깨지지 않는 한 어떤 아, 무방합니다. 이쪽에서도 이제 이렇게 약간 어두워서 이렇게 그림자의 느낌까지, 그러면서 이제 어떤 이 구이기 때문에 뒤로 가면은 약간 멀어지니까 그런 이미지까지 충분히 이제 어두움에 대한 느낌, 또 이쪽에서는 붉은기가 좀 더 진해 보이는 그런 것까지도 같이, 그러니까 최대한 어떤 질감적인 그, 그 느낌 속에서 양감을 최대한 살려낼 수 있도록, 그리고 어떤 그 구에서 했던 것처럼 이쪽이 좀 어둠의 어떤 가장 힘이 있는 그런 자리를 기준으로 해서 조금씩 멀어져 갈 수 있게끔. 크게 이제 어떤 밝은 톤에 대한 어떤 영향이 흐트러지지 않게 하면서 이제 전체적인 사과의 어떤 이미지를, 물론 어떤 밝은 것도 있고 뭐 좀 반짝이도 있고 그러지만 지금에서는 이제 연필 소묘이기 때문에 나중에 지우개로 이제 어떤 처리를 할 수 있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은 큰 어떤 덩어리 톤에 대한 이미지를 더 부각을 시킬 수 있도록 넣으시면 아시되고, 그 이미지에 대해서 계속 추구해가는 그 과정, 이게 중요하니까 이렇게 너무 어떤 작은 거에 어떤 신경 쓰는 것보다는 전체적인 어떤 이미지, 전체적인 분위기에 대해서 크게 이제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출이 될 수 있는 그런 느낌을, 사과의 특징상 이제 이렇게 그런 어떤 문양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같이, 그래서 이제 어떤 면과 면이 이제 계속 쌓이고 쌓이면서 이제 톤이 풍성해지는 거니까, 그 이렇게 어떤 묘사를 한 다음에 그걸 나중에 하려고 그러면은 이제 별로 효과가 없고요. 일단 어느 정도 기본적인 어떤 톤이 나올 때까지 계속 좀 더 이렇게 정리가 돼가는 느낄 수 있도록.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그 기본적인 양감에 대해서 이제 어느 정도 느껴졌을 때부터는 이제 좀 특징적인 거 아니면 질감적인 거를 이제 그때부터 서서히 접근해 가면은 면이라든가 어떤 사과의 기본적인 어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물론 이제 계속 그림만 그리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눈은 항상 이렇게 사과와 그림을 계속 번갈아 가면서 볼 수 있어야 되고요. 관찰이 없이 나오는 그림은 어떤 형식적인 그림이기 때문에 그림의 어떤 깊이라든가 그 느낌이 너무 좀 상투적으로 보일 수가 있, 있는 그런 단점이 있기 때문에 외워서 그리기보다는 웬만하면 좀 관찰을 많이 해서 그 관찰된 느낌 속에서 오는 어떤 그 이미지를 최대한 표현할 수 있으면 그게 가장 좋은. 그러나 이제 어떤 그런 이미지보다는 이제 일단 처음에는 충분한 어떤 그 이렇게 덩어리를 쌓는 연습을 많이 하는 게 일단은 처음에는 제일 중요하고요. 덩어리 톤에서 일단 가장 기본이 이제 이 덩어리가 안 나오면 이게 사과인지 뭔지 이제 모를 수도 있으니까 이 덩어리에 대해서 이제 가장 심도 있게 이렇게 관심을 갖고 볼 수 있는 그런 눈이 제일 중요하고요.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그 기본적인 덩어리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좀 이 정도쯤이면 어, 되겠다 싶을 정도까지 거의 뭐 이 정도면은 한 팔십 퍼센트까지에 대한 양감의 이미지는 나왔다고 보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조금씩 어떤 질감적인 어떤 느낌에 대해서 이제 특징이라든가 그런 거를 좀 파악을 하면서 사과의 특징이라면은 이렇게 이제 어떤 그 안으로 이렇게 말려 들어오는 어떤 빨강색과 약간 연녹기의 어떤 미묘한 어떤 이런 변화가 특징인데, 이런 거를 좀 잘 봐서 이제 자연스럽게 그 넘어가는 그 이미지를 잘 볼 수 있다면 좀 더 사과에 대한 맛을 좀 더 자연스럽게 느낄 수 있, 있지 않나 싶, 싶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제 또 다른 그 특징은 이제 이 사과가 이제 이렇게, 어, 어떤 이렇게 약간 사과가 이제 커지면서 이렇게 점도 있고, 뭐 이렇게 약간 어떤 줄무늬라든가 이런 것들도 있고, 이런 특징들을 잘 표현할 수만 있, 있어도 이제 사과의 어떤 질감적인 표현은 아주 좀 더 효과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거를 이제 어떤 단순한 터치가 아니라 어떤 사과의 어떤 양감의 이미지에 어떤 살짝 살짝 이렇게 그 느낌을 넣어서 할 수 있으면 이제 좀 더 그 양감이라든가 사과의 어떤 느낌이 자연스럽게 연출될 수 있는, 그리고 얘가 이제 어떤 약간은 요 안으로 이렇게 말려 들어오는 어떤 그 느낌의 이미지를 좀 더 생각을 해서 터치도 좀 약간 그런 방향의 어떤 이미지가 좀 더 있어주고, 또 나중에는 이제 또 연필도 좀 이렇게 뭉툭한 걸 계속 하는 것보다도 이제 간혹 가다 좀 연필 좀 갈아갖고 좀 더 좀, 어, 섬세한 걸 할 때는 좀 뾰족한 연필 심으로 이제 이렇게 하는 것도 한 방법이고요. 이러면서 계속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전체의 어떤 그 사과도 이제 구와 똑같이 앞에 있는 느낌이 훨씬 강하고 자세하다는 거와 사과가 이게 이제 좀 조금씩이라도 이 옆으로 이렇게 조금씩이라도 멀어진다면은 그 느낌이 조금씩은 좀 앞에 비해서 약해 보이는 느낌으로 표현이 돼야지 그림의 어떤 사과 속에서도 공간이 느껴질 수 있도록 하는 어떤 것도 중요하게 생각이 되고요.
그러니까 최대한 여기서도 보면 이런 앞쪽의 어떤 특징이라든가 화이트라든가 이런 것들이 제대로 이제 잘 표현이 돼 있는데, 그런 거를 좀 잘 읽어서 표현할 수 있으면은 좀 더 사과의 특징이 자연스럽게 이제, 그래서 이제 그림을 그리면서 장애인이 중요시해야 할 것들이 뭔가 화면에서 오는 어떤 그 덩어리에 대한 특징과, 그 다음에 이제 사과에 대해서 어떤 공간이 느껴질 수 있도록 표현해 주는 것, 좀 이렇게 어떤 특징이라 그러면 이제 이렇게 어떤 질감적인 어떤 표현에 대한 그런 것들, 어떤 반짝이라든가 또는 사과의 어떤 문양, 이런 것들을 잘 이제, 그것도 이제 앞에 있는 쪽을 좀 기준으로 앞에 쪽에 대한 어떤 어떤 줄무늬라든가 뭐 이런 거를 좀 다른 쪽보다는 이 앞쪽에 좀 신경을 많이 쓰면, 어, 예, 그 정도로서 이제 추천을 하겠습니다.